예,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지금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레바논 지역에 산 여인, 그 검게 그을은 여인을 솔로몬은 나의 어여쁜 자다, 그리고 일어나 함께 살자, 그런 말씀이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대림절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다림의 계절이고 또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학기술이 발전되면서 기다린다는 것이 그렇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한국과 포르투갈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축구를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5분만 봤어요. 5분만. 왜 5분만 봤을까요? 한국이 한 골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새벽 기도도 나가야지. 또 토요일 날도 바쁘지. 내가 이걸 90분 동안 보고 이길 거라고 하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야 되겠다 하고 그냥 딱 잤어요. 그래가지고 3, 4시쯤에 딱 보니까 2대1로 이긴 거예요. 제가 잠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죠. 그래서 열심히 그 유튜브가 어떻게 골이 놓는 장면을 보려고 했더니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화면상으로 누가 골을 넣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만 봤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에 대한 기대가 적으니까 기다리기가 불편합니다. 자가용이든 대중교통을 이용하든 지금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 출발할지, 언제 차가 도착할지, 언제 택시가 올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차를 타고 가다가 무슨 이야기를 나오면 몇 초도 걸리지 않은 상황에서 답이 탁 나와요. 그러니까 웬만한 것은 어디에 다 있어요? 핸드폰과 인터넷을 통해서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신앙생활 기다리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교인들 가운데 그래요. 목사님, 시간의 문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시래요, 저보러. 근데 그분은 그분의 스타일이 그러시는 거예요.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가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 기대감을 가지고 이것을 기다리면 그 시간이 좀 단축될 수도 있겠지요. 언젠가는 이 문제가 해결될 텐데 막연하게 기도하고 막연한 기다림 속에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좀 마음의 부담감이 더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저 사진, 누가 저 여인한테 사진을 찍어주죠? 저 사진사가 누구죠? 삼손인가요? 뭐 머리 긴 솔로몬이 벌써 답이 나와버렸네. 머리가 숱이 많은 저 긴 머리 있는 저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상상을 하셔야 돼요. 생각을 하시면 누가 찍을 것 같죠? 말씀 안 하시면 저도 설교 안 하려고 해요. <laughs> 엄마가 찍었을까요? 상상이 필요한데요. 뭐 이 빨간 거 이렇게 두르면 누가 빨간 걸 두렀을까요? 상징적으로. 여러분 아시는데 일부러 답 안 하시는 거죠? 그렇죠? 주님께서 사진을 찍고 계시고 우리는 이렇게 포즈를 취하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이 오는 소리를 듣고 흥분하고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이 연인은 서로를 향한 간절한 그리움 그리고 혼례를 치르기로 약속했어요. 그리고 다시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8절의 말씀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하는 이 솔로몬의 소리를 이 술람미 여인이 듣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재회하고 또 청혼을 하고 이 청혼을 수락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의 이야기이죠. 그리고 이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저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은 많은 갈등과 헤어짐과 주변에 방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아가서를 지난번에도 설교했듯이 남녀의 뜨거운 사랑, 노골적인 사랑, 그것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삶이 어떠한지를 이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가서가 주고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성경 8절과 9절 말씀을 한번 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 읽어볼 건데요. 한번 8절과 9절 읽어볼까요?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지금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 솔로몬이 오는 모습을 보니까 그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산에서 달리고 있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고 있어요. 먼 곳에서 그리운 나의 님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런데 사자가 달려오는 것이 아니고 호랑이가 달려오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달려오지요? 노루가 달려오고요. 그 다음 어린 사슴이 그 순발력과 부드러움과 유연함으로 이 술람미 여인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것을 연인 사이로 비유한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곁으로 이 노루와 사슴처럼 다정스럽게 아주 리드미컬하게 우리의 품으로 오고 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벽 뒤에 서서 장애와 갈등과 간격이 있어요. 이 남녀의 사랑에 갈등과 방해 요소가 있는데 이 방해를 뚫고 이 솔로몬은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고 있다. 마치 노루와 사슴이 그리운 그의 님을 보고 방해 요소를 뒤로 하고 문살 틈으로, 창살 틈으로 자기의 연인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그리워하고 정감 있게 다가오는 것처럼, 그런데 이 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우리 벽 뒤에 벽이 있고 갈등이 있는 그 상황, 그것을 여러 면으로 비유할 수 있겠지만 신앙적인 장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장벽이 있고 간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로 노루와 사슴과 같은 사랑과 다정한 정감 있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여인이 돌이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술람미 여인의 연인인 이 솔로몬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10절과 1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지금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신앙생활에 왜 갈등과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자고 주님이 요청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고, 이 상황적으로 당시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11절 말씀에 겨울이 지났다 그렇게 말하고요. 또 비도 그쳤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12절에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려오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겨울, 성장, 식물의 성장이 멈춘 계절, 그리고 비가 왔다는 것은 여러 하나님의 은혜도 포함되어지지만 활동에 제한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위와 비바람 속에서 활동이 제약이 있는 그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이 노루와 사슴이 이 땅에 올 때에는 지면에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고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쉽게 이야기한다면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지났다. 이제 꽃들이 화사하게 피는 신선한 계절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말씀을 비유적으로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시련의 시간이 지나갔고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사랑의 갈등의 요소들이 다 지나가듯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주님의 때가 거의 다가왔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부된 이 땅의 교회들이 바로 주님의 부르심의 초청에 기쁨으로 참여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3절의 말씀 보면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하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났다는 거예요. 비가 지났고 비바람이 지났고 이제는 싹이 열매를 맺고 꽃이 향기를 피우고 그 열매로 인하여 향이 드러날 좋은 시절과 계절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는 것이죠. 마치 전도서의 말씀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때가 있는데 바로 지금이 바로 그때라는 것입니다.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노크 소리를 듣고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초청 혹은 주님을 받아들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초청하셨다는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주님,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을 노크하고 계세요. 그리고 전도서의 말씀처럼 모든 일에 때가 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처음과 마지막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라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면 내가 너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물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너는 나와 함께 하기로 내 마음에 확정했다. 그것이 일어나다의 구체적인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는 계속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허무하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너희들이 즐겁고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비가 그쳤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서 향기를 드러내는 참 좋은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포도나무가 꽃을 피웠다는 것, 봄이 한창이고 그 꽃을 통해서 열매가 맺힐 것이라고 하는 예수 안에서의 풍성함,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에게 풍요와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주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너희들 보고 듣고 맛보고 느껴라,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느 시대를 살고 있는가? 겨울은 지나고 이제 봄이 왔어요. 대림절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종주국인 영국, 영국의 기독교 신자의 비율이 50% 이하로 떨어졌대요. 50% 이하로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주 교단인 이 성공회 신도들의 숫자가 내리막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영국의 교회가 50%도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이 영국 성공회에서는 2031년까지 1조 9천억 원을 들여서, 여러분 1조 9천억 원을 들여서 청년들을 이렇게 세우는 리더십, 그리고 사회적인 약자들, 빈곤층들, 시골 교회의 목회자들, 그래서 교회를 살리기를 향한 운동을 벌이고 있답니다. 그리고 교세를 키워야겠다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1조 9천억 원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경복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혹은 한국교회의 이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 뭔가 새롭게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우리 교회의 부흥과 활성화를 위해서 저 십자가 네온 사인이 바뀌었거든요. 그분이 그 공사하는 분들이 딱 보든지 그래요. 교회 건축해야 되겠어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제 이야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변화의 시대에 어떠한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겠냐는 거예요. 종교다원주의, 법적으로 동성애를 허용하는 그러한 여러 자유주의적인 사고가 교회 안에도 팽배하고 있습니다. 점점 성경과 멀어지는 영국의 교회의 현실 속에서 기독교 교세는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남아있는 영국 교회가 성경대로 교인과 이웃을 품는다고 한다면 교세는 얼마든지 반등할 수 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근본주의적인 신앙생활로 돌아가자는 것은 아니에요. 안일하게 영국 국교에 안일하게 머문다면 영국 기독교의 입지는 계속 좁아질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위해서 교세를 확장하는 그러한 새로운 방법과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변화하는 시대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젊은 세대들, 복음은 변하지 않지만 과연 우리들은 이 변화하는 세계에 대처할 수 있는 교회 공동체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과거에 머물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세우지 못한다면 낙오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경쟁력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경복교회가 경쟁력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주어진 환경과 여건 속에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하는 로마서의 말씀처럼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에서 과연 무엇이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그 공동체가 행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겠습니다. 몸이 아프면 육체적으로 신호가 옵니다. 여러분 한번 영적으로도 둔해지고 하면 신호가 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물밀듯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와야 되는데 교회 일을 하면 할수록 너무 바쁘고 정신없이 살다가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염려가 너무 많아요. 교회에 대한 염려가 왜 이렇게 많은지. 저 염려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염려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생각할, 차지할 자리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족하지 못해요. 의욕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그것이 인간 관계의 갈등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오는 소리를 듣고 설레임과 기대함을 가지고 자기를 그 창 틈 사이에 바라보는, 자기를 알아주는 그 솔로몬을 보고 이 여인은 흥분하고 기쁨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믿음 생활을 해야 하고, 이 주님을 만나는 encounter, 내 안에 거하는 이 주님의 인도하심, 이 교회 저 교회의 마음을 나눌 것이 아니라 경복교회 살리기 운동을 위해서 여러분 힘쓰셔야 돼요. 다른 교회 도와주는 거 너무 좋지요. 도와주는 거 폼나고 얼마나 좋아요. 우리 교회의 성장과 부흥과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마음을 모으셔야 돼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고 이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주님의 대림절을 맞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검게 그을린 아무것도 매력이 없는 그 여인을 향해서 솔로몬은 사랑의 마음을 억누르지 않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낮고 낮은 자리로 아무 바라볼 것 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저께 한 15명 이상 정도는 우리 교인들 말고가 오셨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분이 그러세요. 자기는 자기 오빠가 장로고 자기도 교회에서 집사를 했는데 또 다른 직분을 주셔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워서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교회를 안 다닌대요. 그런데 성탄절 둘러보고 그분이 그렇게 말했어요. 저 혼자 들은 게 아니라, 아, 내가 이제 교회를 좀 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기쁜 일 아닐까요? 이제는 좀 교회를 가볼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왜? 환대를 받고 성탄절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그런 마음이 생기셨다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경복교회에 나오세요 라고 말했을까요? 아니면 가까운 교회 나가세요 그렇게 말했을까요? 예? 충청도에 사세요. 안타깝게. 제가 서울에 사시기만 하면 경복교회 나오라고. 여러분 좀 공격적으로 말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좀 나오시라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까운 교회 잘 나가시라고 그렇게 권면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 지치고 피곤하고 애썼던 여인이었어요.
그 피곤하고 또 갈급하고 사랑이 그리운 그 여인을 향해서 솔로몬은 힘들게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그 여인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듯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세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을 여셔야 돼요. 마음의 문을 여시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힘들고 수치적으로 얼마나 힘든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한다면 능치 못할 일이 없고 못 이룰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예수 안에서의 생명, 기쁨, 이 주님의 잔치에 기대하시고 기다리시면 하나님께서 성탄의 큰 기쁨을, 좋은 소식을 우리 가운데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일어나셔서.